야마하 와이지에프 알 칠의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단순한 연식 변경이 아닌 출시 사 년 만에 이루어진 대규모 full change급 업데이트가 적용되었습니다. 기존 모델의 아쉬웠던 점들이 대거 보완되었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형 이전 모델과는 확연히 다른 장단점을 가집니다. 이천이십육 년형 와이지에프 알 칠 장점. 전자장비의 비약적인 발전. 가장 큰 변화. 전자식 스로틀 와이씨씨 티 도입. 기존의 케이블 방식을 버리고 전자식 스로틀을 채택하여 주행 모드 스포트, 스트리트, 아이아이 선택이 가능해졌습니다. 육 축 아이엠유 탑재. 상급 기종인 r one, r nine에나 들어가던 관성 측정 장치 아이엠유가 탑재되어 코너링 에이비에스, traction control, slide control, wheelie 방지 lift control 등 고성능 안전 장비가 대거 추가되었습니다. Cruise control 기본 장착. 장거리 touring 시 피로도를 획기적으로 줄여주는 cruise control이 추가되었습니다. 변속 시스템 업그레이드. 삼 세대 quickshifter up and down. 기존에는 옵션이거나 up up만 가능했던 quickshifter가 이천이십육 년형부터는 클러치 조작 없이 기어를 올리고 내릴 수 있는 양방향 quickshifter로 기본 장착됩니다. 차체 및 서스펜션 개선. 프레임 강성 최적화. 외형은 비슷해 보이지만 프레임 강성을 재조정하고 알루미늄 부품을 늘려 핸들링이 더욱 예리하고 가벼워졌습니다. 신형 포크. 전륜 서스펜션 내부 부품이 개선되어 노면 추종성과 코너링 안정성이 향상되었습니다. 오 인치 full color 티에프티 계기판, 시인성이 좋은 대화면 디스플레이로 변경되었으며 스마트폰 연동 내비게이션, 음악, 전화 알림 기능을 지원합니다. 인체공학적 설계. 연료 탱크 형상과 핸들 위치를 미세하게 조정하여 스포츠 주행 시 holding력은 높이면서도 일상 주행의 편안함을 개선했습니다. 이천이십육 년형 와이지에프 알 칠 단점 cons. 엔진 출력의 한계. 드라마틱한 변화 없음. 동일한 최고 출력 엔진은 신형 엠티 칠과 공유하는 씨피 엔진을 사용하지만 최고 출력 약 칠십삼 마력은 기존과 거의 동일합니다. 사 기통 대비 아쉬운 고속 펀치력. 여전히 이 기통 엔진이므로 알육과 같은 사 기통 middle급 레플리카 특유의 고회전에서 터져나오는 폭발적인 가속감을 기대하는 라이더에게는 여전히 심심할 수 있습니다. 가격 인상 가능성. 고가의 전자장비 아이엠유, 전자식 스로틀, 티에프티 등과 대거 추가되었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형 대비 상당한 가격 인상이 불가피해 보입니다. 가성비 슈퍼스포츠라는 기존의 타이틀이 조금 희석될 수 있습니다. 호불호 갈리는 디자인 요소. 윙카 방향 지시등과 사이드미러 내장형으로 변경되었는데 이는 디자인적으로는 깔끔하지만 전도시 파손 시 수리비가 비싸지거나 서킷 주행을 위해 미러를 탈거할 때 번거로울 수 있습니다. 총평 및 요약. 이천이십육 년형 와이지에프 알 칠은 알육의 진정한 후계자가 되기 위한 완성형 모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추천 대상. 최신 전자장비의 안전성과 편리함을 원하며 서킷 입문과 일상 주행을 모두 즐기고 싶은 라이더. 비추천 대상. 사기통 특유의 배기음과 고회전 영역을 선호하거나 전자장비보다는 저렴한 가격의 깡통 머신을 선호하는 라이더.